안녕하세요. 에이골프 정승진입니다. 오늘은 경사지에서 샷하실 때 도움이 되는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경사지에서 스윙하는 방법은 아니고요. 뭐 경사지에서 에임을 할 때, 경사지에서 방향을 설 때 도움이 되는 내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경사지에서 스윙하는 방법은 나중에 다른 영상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볼이 높은 상황이나 반대로 볼이 낮은 상황에서는 이 경사지에 따라서 볼이 좌측이나 우측으로 휘어지게 됩니다. 볼과 몸의 높이 차이라고 해야겠죠. 볼이 높거나 볼이 낮은 상태에서는 체중이 앞으로 실리거나 뒤로 실리거나 아니면 뭐 스윙 궤도나 스윙 플레인의 변화가 생기면서 거기에 맞춰 공이 좌측이나 우측으로 휘어지게 되죠. 그래서 경사지에서는 이런 것을 감안해서 약간 우측이나 좌측으로 에임을 해서 약간 오조준을 해서 샷을 합니다. 하지만 이런 것을 감안해서 약간 오조준을 하고 샷을 했는데 물론 생각처럼 휘어질 때도 있지만 어, 휘어지지 않거나 아니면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날아가는 경험을 한 번씩은 다 해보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먼저 볼이 높은 상황에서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볼이 내 몸보다 높은 상황에서는 체중이 약간 뒤로 몰리는 것도 있고요. 스윙의 궤도나 스윙의 플레인이 어, 평소보다 평평해지면서 공이 왼쪽으로 휘어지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공이 왼쪽으로 휘어질 걸 감안해서 목표보다 약간 우측을 에임해서 어, 샷을 하게 되죠. 하지만 한 가지 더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클럽 헤드의 어느 부분이, 클럽 헤드의 앞이나 뒷부분, 어느 부분이 지면에 먼저 닿는지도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이렇게 볼이 높은 상황에서는 클럽 헤드가 지면에 내려왔을 때 클럽 헤드의 앞부분, toe 쪽이 지면에 먼저 접촉하게 되는데요. 클럽 헤드의 앞부분이 지면과 먼저 접촉을 해서 클럽 헤드가 살짝 열리게 됩니다. 볼이 높은 상황에서는 공이 왼쪽으로 휘어질 걸 감안해서 약간 우측을 보고 에임을 했는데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이유로 인해서 클럽 헤드가 열리면서 공이 휘어지지 않거나 오히려 더 우측으로 날아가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볼이 높은 상황에서는 자연스럽게 땅을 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현상이 더 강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경사가 심하거나 풀이 긴 러프에서는 역시 이런 현상이 조금 더 강해질 수 있고요. 반대 상황도 비슷하겠죠. 이렇게 볼이 낮은 상황에서는 체중이 앞으로 몰리고 스윙의 궤도나 스윙의 플레인이 좀 가파라지면서 자연스럽게 공은 우측으로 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공이 휘어질 것을 감안해서 약간 왼쪽으로 에임을 해서 샷을 하는 게 일반적이죠. 하지만 한 가지 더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클럽 헤드의 앞부분이나 뒷부분, 어느 부분이 지면에 먼저 닿는지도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이렇게 볼이 낮은 상황에서는 클럽 헤드의 뒷부분이죠. 힐 쪽이 먼저 지면에 접촉하게 됩니다. 그러면 클럽 헤드가 살짝 닫히게 되죠. 볼이 낮은 상황에서 공이 우측으로 휘어질 걸 감안해서 약간 왼쪽으로 에임을 했는데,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이유로 클럽 페이스가 닫히게 돼서 공이 휘어지지 않거나 오히려 더 왼쪽으로 날아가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볼이 낮은 상황에서는 클럽 헤드가 땅을 칠 확률이 자연스럽게 낮아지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물론 경사가 심하거나 풀이 긴 러프에서는 역시 이런 현상이 강해질 수도 있고요. 그럼 이런 부분들을 종합을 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볼이 높거나 볼이 낮은 상황에서는 그 경사에 맞춰 볼은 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공이 휘어질 걸 감안해서 거기에 맞춰 약간 우측이나 좌측으로 오조준을 해서 에임을 하는 게 일반적이죠. 하지만 클럽 헤드가 경사진 지면에 닿으면서 앞부분이나 뒷부분이 먼저 닿으면서 클럽 페이스는 열리거나 닫히게 됩니다. 그래서 공이 휘어지지 않거나 심할 경우에는 반대 방향으로 날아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경사가 심하거나 풀이 긴 러프에서는 이러한 현상이 더 강해질 수 있고요. 그리고 볼이 높은 경사지에서는 클럽 헤드가 땅을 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볼이 높은 상황에서는 목표 왼쪽 구역이 그렇게 위험하지 않다면 목표 방향을 향해서 바로 에임을 하고 샷을 하는 것이 확률적으로 더 안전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볼이 낮은 상황에서는 클럽 헤드가 땅을 칠 확률이 자연스럽게 낮아지기 때문에 경사에 맞춰 볼이 휘어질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볼이 낮은 상황에서는 경사에 맞춰 목표보다 약간 왼쪽으로 에임을 하고 샷을 하는 것이 확률적으로 조금 더 안전합니다. 물론 이런 부분들은 골퍼의 스윙 성향이나 오비나 해저드 같은 목표 좌우측의 위험 요소로 인해서 달라질 수 있고 그리고 달라져야 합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들을 잘 이해하고, 어, 경사지에서 공략을 하신다면 조금 더 안전하게 공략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에이골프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me go. Left me in this mess, I'm falling. Never know. Can't find a reason why. Couldn't get any closer. Can't find a reason.